안녕하세요. 구독한 쪼아쪼아의 다이어트의 쪼아쪼아입니다. 오늘은 사십오 킬로그램 만들기 다이어트 십오 일차 됐고요. 오늘의 체중은 칠십육 점 이오 킬로그램입니다. 새벽 영상을 잠깐 찍으려고 했고요. 지금 바로 영상 시작할게요. 새벽에 바나나 한 개, 포도 알맹이, 코코팜 한 개 먹었습니다. 저희 앞으로 목표는 사십오 킬로그램고요. 살이 찌지 않고 유지하는 것이 저희 목표입니다. 제가 꽈리를 보는 이유는 대본을 읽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미처 외우지 못했네요. 저희 앞으로 목표는 사십오 킬로그램고 살이 찌지 않고 유지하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오늘의 체중은 칠십육 점 이오 킬로그램고 어제는 아침을 못 먹었고요. 까만 지났으니까 점심도 굶었습니다. 과자 한 봉지와 묵밥을 먹었는데 밥을 뺀 묵밥을 먹어주었고요. 아버지가 사주셨어요. 저는 잠도 많이 자기도 잤고 제가 일정이 있어서 세 시 반 넘어가지고 집에 왔고 오후 다섯 시쯤 운동을 했습니다. 집에 오니까 일곱 시 삼십 분에서 저녁 여덟 시였고요. 저녁은 열 시쯤에 고기 약간 먹고 밥 삼분의 일 떠서 먹었습니다. 그러다가 새벽에 바나나와 코코팝을 먹었던 것 같고요. 매일은 아니지만 반강제적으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이 바로 그날이었던 것 같고요. 피하고 싶었지만 피할 수 없어 아니 즐거웠고요. 아무튼 사십오 킬로그램 만들기 다이어트 십오 일차 영상이 여기서 마무리할 것 같고요. 또 뭔가를 먹게 되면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